이렇게 김치랑 보쌈이랑.
아까 그거 다 먹으면 새로 시켰어. 아, 나 돌아서.
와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어서오세요. 저 머리 이거 새로 하고 보쌈 먹으려고요. 이거 귀엽죠? 목걸이 이거 3,000원 그거 샀어. 찾았다. 여기에요. 오봉보쌈. 요거 맛있게 생겼죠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오늘은 여기 이수역 근처에 있는 38년 전통 오봉집에 오봉 스페셜이랑 그리고 보쌈 대짜를 추가시켜놨거든요. 이거는 내 전용 숟가락을 놔주신 거죠? 나 오늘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.
이건 소짜고요.
네, 소짜.
대짜 또 따로 나와요.
아, 네. 아, 저 못 참겠어요. 먹어야겠어요. 잘 먹겠습니다.
이라고 깔아갖고 내가 설치해놨더라고 보니까.
와.
가까이 보고 멀리 보고. 얼마나
보쌈.
맛있게 좀 먹어줘. 아. 한 방에.
이건 약간 냉면 느낌 나는데?
드라이브를 한번 하고
고기랑 같이.
아이언 뭐 쓰면 좋은지 한번 하고. 우드 안 보이게 하고 밖에 있으니까.
김치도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추천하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사실 중요할 필요가 없어.
근데
와, 진짜 맛있다. 김치가 미쳤어.
촬영하는 건 찍어도 돼요? 애한테 물어볼게.
아, 네, 상관없어요.
설마
와, 낙지 봐.
이건 아닌데. 아까 그거 다 먹어놓고 새로 시켰어. 아, 나 돈 아까워.
안 매운데? 매콤 정도야. 엄청 막 맵진 않은데 조금 이 정도? 아, 감사합니다. 와, 밥도 이렇게 주시네요.
딱 한 입은 지금 남았어.
이거 미쳤다? 우리 애는 잘하네.
<laughs>
아, 얘기는 못하죠.
헐, 수박 미쳤다 이거. 다 장난치 수박에서.
이렇게 니은자예요. 전화 약하면 그런 게 알아서 하시고.
와, 진짜 맛있다.
아이폰을 바꿔요.
사장님 낙지볶음 2인분만 추가해주세요.
아, 나는 가면 이제 나눠줘
아니 마.
이렇게 김치랑 보쌈이랑.
오늘 잘 덕분에 나 참 좋은 분들 만났네. 아. 또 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.
와, 낙지볶음이랑 보쌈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.
우리 바로 여기서 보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얘는 사진 보여주니까 바로 하네.
아, 감사. 그 밥도 하나만 더 주세요.
네.
아, 알아요? 아니, 못 살아.
공기밥 하나 추가해요.
낙지가 엄청 동글동글해.
와.
이렇게.
열면 죽을 거 혼자.
이거 진짜 맛있어. 여기에 콩나물 투하.
근데 다 같이 드시려면 저거밖에 없어요. 그럼 낙지 2인분 하시면
광고가 완전. 아니, 근데 어디 찍은 데나 거기 먹는 뭘 찍어?
사장님 편육 괜찮아요?
하나 썰어갖고
네, 된다고 하네요. 알겠습니다.
앞에서는 먹고 있고 본인은 못 먹고.
아이, 괜찮아요. 좋아요.
지금 다이어트 하고 계세요.
콜라도
원래 먹는데
20kg 쪘어요.
그럼 좀 빼야 되겠네.
혼자 뭐 하는 거예요? 그 동네방네.
다음에 아, 왜 그래요? 아니, 나 정말 노래. 근데 지금 부산에 많이 나와서 모르는 죽어버리는 거야.
음.
이맛 좋을까? 허철한 아고병이라고 우리 옛날 말 있어. 그 허철하게 그 허철 아고병 나면 그 병이거든. 그럼 그 가면은 상당히 가까운
어. 눈물. 나는 아까 처음에 안 매웠거든, 보면? 나중에 맵네.
바로 별로요.
네.
지금 내가 먹은 게 오봉 스페셜이라고 세트 메뉴 3, 4인분짜리 하나랑 보쌈 대짜 추가, 낙지볶음 2인분 추가, 공깃밥 2개.
모르는 거야. 이게 오봉이지.
매워요.
난 안 매운데 이 혀가 맵대.
뭐였지?
아프리카에 입문하셨다.
자, 그 별풍선 모양을 누르시고 5만 원을 누르시면 저는 지금
히밥? 흰밥.
우리 애한테 보여주니까 히밥님 귀찮게 하지 말라는데? <laughs>
김이랑 같이 섞어서 드시면 돼요.
편육. 편육이랑 이거 양채랑 먹으면 맛있겠다. 진짜 쫄깃쫄깃해. 편육은 그냥 편육 맛인데? 야채도 맛있다. 낙지볶음. 응. 양 그렇게 적진 않아. 내가 한 3개씩 먹어서 그러지. 이렇게 식당.
그랬어.
이렇게.
어떻게 누르는 거야? 아, 빨리 해봐.
고기 남은 거 몰래 먹고 싶다고? 없는데?
아프리카 TV 틀면 이렇게 나와.
청기 들어! 백기 들어! 두 손 다 들어! 자, 이렇게 오늘 여기 오봉집에서 보쌈 대짜, 낙지볶음 2인분, 그리고 오봉 스페셜까지 다 먹어봤고요. 치킨 먹으러 갈게요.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아.